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죠? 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기쁜 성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날입니다. 그러니 참 기쁘고 반가운 날이죠. 이날의 주인공은 그 누구도 아닌 우리가 아닙니다. <laughs> 가끔가다 이제 우리가 이때 우리의 주인공이 우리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 중심의 생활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주인공은 그 누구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Christ, Christ Mass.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그 스펠링 보면 Christ Mass지만은 또 Xmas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 Xmas에서 그 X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헬라어로 그리스도, 헬라어로 그리스도의 첫 번째 철자가 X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너무 기니까 Xmas 하는데 그 X가 아니고 그게 Christ, 크리스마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말을 계속 보게 되면은 그리스도 중심의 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을 가기를 원하는데요. 1장 18절을 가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렇습니다 라고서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1장에 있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8절을 보니까 그의 어머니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다. 그런데 이런 말을 또 하고 있습니다. 동거를 하기 전에 임신을 하게 되었다. 아이고, 이거 큰일이 났습니다. 당시에 혼전 임신은 사회적으로 절대로 용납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것은 간음으로 쳤었고요. 그런 경우가 있으면 돌로 쳐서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어떤 법이 있었냐면요. 결혼 전에 반드시 약혼을 하게 했습니다. 요즘에는 약혼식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옵션이죠. 그렇지만은 당시에는 무조건이었어요. 무조건 약혼을 했는데요. 그 기간은 반드시 1년이었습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남녀가 1년간 떨어져 있었어요. 1년간 떨어져 있으면서 결혼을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때 아내 될 여인이 임신을 안 하면은 결혼이 성사가 됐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약혼 기간이 아내 될 여인의 순결을 점검하는 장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글쎄 마리아가 갑자기 임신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요셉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아니, 동침을 안 했는데 임신을 했으니 마리아의 순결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이거 간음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19절에 보니까 성경이 하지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고 다른 남자 만났네 하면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마리아를 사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이 알려지게 되면은 마리아가 욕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19절에 나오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뭘 끊고자 하였다는 말입니까? 원본을 보게 되면요, 파혼이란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이혼이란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남들 모르게, 사람들 모르게 그냥 이혼하려고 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결혼도 안 했는데, 그리고 약혼한 사이인데 무슨 이혼인가? 당시에는요, 약혼을 결혼으로 간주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약혼한 사이라 하면은 벌써 결혼한 것으로 취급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은 마태복음 1장 24절에도 나오지만은 요셉과 마리아, 이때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결혼한 사이가 아니었는데 벌써 남편과 아내로 표현을 합니다. 그만큼 벌써 약혼을 결혼으로 취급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요셉이 이거 안 되겠구나, 이거 이혼해야겠구나라고 파혼해야겠구나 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천사가 나타납니다. 꿈에 천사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가 가진 아기는 성령으로 임신된 것이다. 딱 걱정하고 있었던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찍어가지고 대답을 해 주십니다. 성령으로 임신이 된 것이다 라고서 말씀을 해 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경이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에게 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과 우리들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사람들은 출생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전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시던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라는 것을 성경은 여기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나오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마태복음 1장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적으로 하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를 할 때 다른 사람을 우리가 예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 참 선하게 살았구나 해서 이 사람을 예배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종교는 그렇게 하죠. 하지만 기독교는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다고 했는데 이렇게 오신 목적은 무엇이었는가? 21절로 가기를 원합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너희들은 예수라 불러라 라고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너희들은 그를 예수라 불러라. 예수는 그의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그냥 이름 부르시 부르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우리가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고백이에요. 신앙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마음에서 우러나는 마음으로 불렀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라는 것은 헬라어입니다. 그리스 말입니다. 그 뜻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하는 것은 예수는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히브리어, 지난번에 성경 공부할 때도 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예수는 헬라어고 구원자라는 뜻의 헬라어고 히브리어로는 예수가 어떤 이름인가요? 기억하십니까? 잘 아시는 단어인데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히브리어고요. 헬라어로는 예수가 되는데 한국말로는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같은 말이죠. 같은 이름인 것입니다. 거기다가 그리스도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기름 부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다시 말해서 구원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면 이름은 예수고 타이틀은 그리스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예수 메시아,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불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런 신앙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나의 구원자 하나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 일은 이미 예언자들을 통해서 예언됐던 것입니다. 22절에 나오죠. 이미 예언됐던 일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23절을 보니까요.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거 이사야서 7장 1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것도 너무나 은혜가 됩니다. 임마누엘이란 것은 어떤 뜻이 있습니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그냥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예수는 구원자, 그리스도, 메시아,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런데 또 그가 누구이십니까? 임마누엘이 되신다는 것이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나가지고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왔다라는 말씀이 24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요셉이 어떻게 의로운 사람이었는가를 볼 수가 있는데요. 마리아를 집으로 데리고 왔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약혼 기간이 아직 끝나질 않았어요. 임신을 했잖아요. 이제 배가 불러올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게 되겠죠. 동침을 하지 않았는데 결혼을 하는데 애가 불러온다. 이게 배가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마리아 죽습니다. 수치를 당하고요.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자마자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합니다. 행합니다. 마리아를 약혼 기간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왔다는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결혼을 했구나라고서 생각을 하게끔 그렇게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마리아가 아들을 낳아도 욕당하는 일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데요. 크리스마스는 말 그대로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바로 크리스마스가 되는데요. 내일을 준비하는 날. 토요일은 항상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의 날을 준비하는, 예배를 준비하는 날이 되는데 내일은 또 특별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날을 준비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에서도 나오죠. 그의 백성들. 아무나 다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께서 오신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메시아 되십니다. 임마누엘 되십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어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한데 2000년 전에 오셔가지고 나를 그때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냥 슬쩍 떠나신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이 되어 주신다고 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도 2000년 전이 지난 지금도 지금 우리와 함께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디 함께 하십니까? 성도님들이 지금 앉아 계시는 바로 그 옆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손 한번 꽉, 예수님 손 꽉 잡아보세요. 예수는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런 하나님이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확실히 알고 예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진정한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를 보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그것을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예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하는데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상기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시는데 너희는 그를 예수라 불러라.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그런 신앙을 가지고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 반석 위에 세워지는 시온성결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지금 이 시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